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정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코로나 후유증처럼 폐 쇠약된 장민호 가수 포기 선언 신곡 컴백 앞두고 사콜 탈퇴. 정동원 분노 폭발 삼촌이 가수 자격이 없어요. 왜 그런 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 주간의 코로나 치료 후 장민호는 성기에 문제가 있었다고 한다. 코로나 감염 기간 동안 장민호는 계속해서 고열과 기침을 많이 했다. 이것은 그의 목구멍에 많은 상처를 입혔다. 의사들은 장민호가 한동안 쉬면서 성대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장민호는 오는 구월 TV 조선과의 계약이 끝나기 전에 신곡 홍보 활동을 해야 한다. 그래서 장민호는 고민이 많았다. 정동원은 장민호를 거듭 위로하며 그의 마음을 격려했다. 장민호는 정동원 덕분에 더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말했다. 가수 장민호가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를 직접 홍보했다. 삼 일 장민호는 에스엔에스에 Message from 민호 영상을 업로드했다. 이날 장민호는 흰색 셔츠에 네이비색 베스트를 매치해 트롯 신사의 모습을 보였다. 그는 안녕하세요, 장민호입니다. 팔월 팔일 오후 여섯 시 새 싱글 사는 게 그런 거지가 공개됩니다 라고 인사했다. 지난달 장민호는 뽕숭아학당 녹화 현장에서 코로나 확진자와 접촉해 코로나십구에 확진됐다. 방역 당국의 지침에 따라 치료를 받던 그는 지난달 삼십 일 완치 소식을 전했다. 내 마음속 최고를 발표하고 활동하고 있는 정동원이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을 공개했다. 정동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정동원티비에 정동원 생애 첫 뮤비 촬영 우주총동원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 정동원은 안녕하세요, 정동원입니다. 이번에는 신곡 내 마음속 최고 뮤직비디오 촬영을 즐겁게 마치고 왔습니다. 내 마음속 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고 글로 인사를 전했다. 내 마음속 최고 뮤직비디오 촬영장에 도착한 정동원은 생애 첫 뮤비 촬영에 한껏 들뜬 표정으로 하이 텐션을 유지하며 촬영장 분위기를 이끌었다. 열심히 연습한 안무를 선보이던 그는 어색하다고 자평한 후 자연스러운 제스처로 톡톡 튀는 안무를 마무리했다. 촬영 도중 김희재와 전화통화한 정동원은 오늘 뮤비 잘 찍고 있다. 완전 잘하죠 라고 자랑했고 김희재가 멋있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냐는 묻자 예상대로 잘 나오고 있다고 당당하게 말했다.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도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내 마음속 최고 엠브이 촬영 현장 비하인드 컷 사 탄 공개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 귀여운 노란색 비니를 쓰고 청청 패션으로 한껏 멋을 낸 정동원은 뮤직비디오 연기에 몰두한 모습이었다. 정동원의 뮤직비디오 촬영 당일 미스터트롯 이후 찐 삼촌 조카 케미를 뽐내는 장민호가 정동원에게 커피차를 보내 응원하기도 했다.
정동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뮤비날 커피차 잘 먹었습니다. 삼촌이라는 글과 함께 커피차 앞에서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커피차 상단에는 삼촌 마음속에 최고 동원이 파이팅이라는 응원 문구가 보였다.